온타리오주 미시사가와 토론토에서 이틀 연속 무차별적으로 총을 쏘며 차를 강탈한 남성이 결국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체포된 남성이 이전에 사기와 강도, 보호관찰 위반 혐의로 체포된 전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돼 느슨한 보석 관련 제도 개혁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토론토 경찰에 따르면 총격범은 지난 수요일 저녁 토론토 동부 지역 곳곳에서 총을 쏘거나 겨누며 운전자들을 협박했습니다. 이날 저녁 7시 15분 던다스 스트리트 이스트와 리버 스트리트에서 빨간불에 정차한 차량에 접근한 남성은 갑자기 차 문을 열더니 운전자를 향해 총을 가격했습니다. 피해 운전자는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남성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두 번째 차에 다가가 차문을 열려고 하면서 또 총을 쐈는데 이번엔 총알이 운전자를 아슬하게 비껴가 천만 다행히도 무사했습니다. 이어 다시 두 대의 차량에 접근해 문을 열려다 실패한 남성은 다섯 번째엔 결국 운전자를 차에서 내리게 한 뒤 이 차를 타고 달아났습니다. 그렇게 레이크쇼 블루버드 이스트와 칼러 애비뉴 인근 주차장으로 차를 몬 용의자는 이곳에서 또다시 다른 차량 운전자를 협박했는데 이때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를 본 용의자가 도주했으나 인근에서 체포한 경찰은 장전된 권총도 압수했습니다. 29세 남성 용의자는 살인미수 2건과 총기 강도 6건, 특수 차량 절도, 가중폭행 등 총기 관련 혐의를 받고 있으며 보호관찰 위반 혐의도 더해졌습니다. 이 남성은 앞서 화요일 새벽 미시사가 딕시 인근 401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총격 및 차량 강탈 사건의 용의자이기도 합니다. 이날 다친 사람은 없었으나 고위 경찰관을 포함해 운전자 10여 명이 차량에 총격 피해를 입었습니다. 남성이 보호관찰 위반 등 최근까지 경찰에 체포된 전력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자 온주 정부는 도로에서 무차별적으로 총을 쏜 사람을 보석으로 석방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경찰 또한 폭력 전과에 총기 소지 금지 처분을 받은 용의자가 보석으로 풀려난 상태에서 범죄를 저질렀다며 구금에서 풀려난 범죄자들의 재범이 너무 잦다며 보석 제도에 대한 개편을 연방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곳에서 팁을 요구하는 사례가 증가하는 가운데 CBC가 전국 100개 사업체를 대상으로 잠입 취재한 결과 주인이 팁을 갖거나 세금에도 팁이 계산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CBC 마켓플레이스 조사에서 온주 6개 패스트푸드점에서 고객이 직원에게 준 팁을 주인이 갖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한 고용주는 이 팁을 비용으로 지불했다며 앞으로 갖지 않겠다고 전했고, 일부는 직원에게 팁을 주기 위해 추가 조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곳뿐 아니라 고용주가 팁을 챙겨선 안 되는 곳에서조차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2019년 평균 16%이던 팁은 지난해 20%로 뛰었고 팁을 요구하는 곳도 크게 늘었습니다. 소비자들은 팁을 줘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은 물론 자동차 서비스 센터와 웨딩드레스샵, 보석점, 온라인샵, 셀프서비스 키오스크까지 팁 용도가 불분명한 곳에서까지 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이는 완전히 터무니없는 요구라고 지적했습니다. 결제 단말기가 세금을 포함한 총액에 팁을 계산하는 것도 종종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는 고객들이 단말기 버튼만 누르지 실제로 계산하지 않다 보니 세금에도 팁을 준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퀘벡주가 전국에선 처음으로 팁 계산에서 세금을 빼도록 규정하고 내년 5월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온주에서 팁을 받지 못했다는 민원은 올해 796건이며 이 중 96건이 법률 위반입니다. 하지만 이는 노동부에 신고된 사례로 직원들이 자신의 권리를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직장을 잃을까 두려워 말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전문가는 우려했습니다. 미국과 달리 연방 팁 보호법이 없는 캐나다에선 대서양주가 고용주가 팁 일부를 가져갈 수 없도록 하고 있고 온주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고용주가 고객에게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에만 팁 일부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레스토랑 캐나다는 실제로 일부 사업체가 단말기 팁 옵션을 높이기 시작했다며 하지만 팁은 어디까지나 고객의 선택으로 서비스 경험에 따라 제공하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팁에 대한 선택권은 단말기가 아니라 고객에게 있다며 팁을 받을 만한 곳에만 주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연방식품안전청 CFIA는 미국산 오이가 살모넬라균에 감염됐을 우려가 있다며 리콜했습니다. 리콜 제품은 선팹 프로듀스에서 생산한 오이로 선팹 라벨이 부착된 모든 크기의 오이가 들어있는 상자와 재배자 이름 스티커가 붙은 흰색 또는 검은색 플라스틱 상자입니다.
이 오이 제품은 지난 10월 12일부터 이달 26일 사이 온타리오와 브리티시 컬럼비아, 엘버타, 서스캐처원주에서 판매됐습니다. 리콜된 오이를 구매한 소비자는 구입처에 반품하거나 즉시 버릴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구매한 오이가 리콜 제품인지 확실치 않은 경우 구매처에 문의하고 오이를 접촉한 표면은 세척이나 살균하는 것이 좋습니다. CFIA는 국내에서 감염 사례가 보고됐는지 등 자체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살모넬라균은 어린이와 노약자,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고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감염 후 6시간에서 72시간 안에 갑자기 두통과 발열, 복통, 설사, 메스꺼움, 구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요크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6명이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오늘 새벽 0시 4분 윌로우데일 애비뉴와 401 고속도로 남쪽 어퍼 캐나다 드라이브와 로드 시티언 로드에 있는 가정집 지붕에서 불이 나 잠자던 주민 6명이 급히 대피했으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으나 만일을 위해 병원으로 옮겨져 진료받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가 방화로 보이지 않는다는 소방당국은 처음 불이 시작된 지점 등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3분기 국내 경제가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2분기 2.2%에서 연간 1% 성장에 그쳤습니다. 연방중앙은행이 전망한 1.5%보다 낮은 수준으로 차량과 금융서비스에 대한 가계 지출과 3분기 연속 정부 지출은 증가했지만 높은 이자율로 인한 항공기 포함 기계 지출 감소와 기업 투자, 수출 감소가 성장을 낮췄습니다. 1인당 실질 GDP는 0.4% 감소해 6분기 연속으로 위축됐고 9월 경제 성장률 역시 약세를 보였으며 10월에도 비슷한 성장 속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선 다음 달 중은이 또 한 차례 금리를 낮출 것이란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한 전문가는 다음 달 중요한 고용시장 지표가 남았지만 오늘 발표된 3분기 지표가 중은의 예상치보다 약해 다음 달 빅컷 가능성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를 시작으로 가장 바쁜 쇼핑 주말을 맞아 대규모 할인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때 특히 눈에 보이는 할인에 과소비나 충동 구매하지 말고 필요한 품목을 구매하고 지금 구매하고 나중에 지불하는 옵션은 이용하지 말고 무시하며 월마트와 샤퍼스 등 식료품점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도 확인해보고 연말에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진 사이버 먼데이 등 쇼핑 시즌을 앞두고 전문가들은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피싱 관련 사기가 기승이라며 믿을 수 있는 곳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은행이나 민감한 개인정보에 접속할 때 공공 와이파이는 사용하지 말아야 하며 본인 인증 절차는 더 복잡하게 만들고 비밀번호는 자주 변경하며 특히 피싱 사기를 피하려면 이메일을 클릭하기 전에 해당 회사에 문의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들어 신용카드 정보 무단 사용 신고가 더 많아지고 있다며 은행 계좌나 신용카드 내역을 자주 확인하고 의심이 들면 바로 신고해야 합니다. 내일 오후 5시부터 온타리오주 토론토 시청 앞 광장에서 연말연시를 밝게 비춰줄 빛의 축제가 시작됩니다. 이날 오후 5시 시작되는 행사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은 6시 40분에, 7시 15분부터는 메달리스트 페어팀과 스케이팅 클럽 등이 스케이팅 쇼케이스를 선보이고 라이브 음악 공연이 펼쳐지는 등 다채로운 행사들과 설치예술 작품들이 손님을 맞을 예정입니다. 시청 앞 크리스마스 조명 행사가 내년 1월 7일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하버프런트 센터에선 오늘 밤 30피트 높이의 트리 점등식이 열리고 내년 1월 5일까지 주말마다 홀리데이 마켓이 운영되며 일요일 낮 12시부터는 미시사가에서 산타클로스 퍼레이드가 진행됩니다. 한편 이번 주말 지하철 1호선 세인클레어 웨스트역에서 킹역까지 또 유니언역에서 옥빌까지 고열차 운행이 중단되고 가디너 익스프레스 일부 구간과 시청 앞 광장 주변 도로 이외에 도로 곳곳이 일시 통제됩니다.